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다세 방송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 사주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여러분, 빨간 구독과 엄지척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사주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534번째 시간으로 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정동원 군에 관한 새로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트로픽이라는 트로트 스타의 그 순위 조사하는 그 트로픽, 그 휴대폰에 웹이 있습니다. 거기서 하반기에 가장 기대되는 트로트 가수 1위는 누구일까요? 라는 설문조사를 했는데 놀랍게도 정동원 군이 1위로 차지했다 합니다. 1위. 그동안에 조사에서는 임영웅, 영탁이 계속 1위를 지켜오다가 이번 조사에서는 정동원 군이 1위를 차지했다 합니다. 자, 2위는 박군이라고 여러분 강철 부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노래 잘하는 그 울산 출신의 그 가수 있습니다. 그 박군이 차지했고 3위는 영탁, 4위가 임영웅, 5위가 이찬원 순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조사기간 트로픽에서는 정동원 군의 1위 기념으로 14일부터 20일까지 명동 전광판에, 대형 전광판에 정동원 홍보 영상을 제공한다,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신곡 내놨죠. 내 <clears throat> 마음속 최고. 이런 신곡을 내가지고 반응이 아주 좋다 합니다. 그러니까 정동원 군은 제가 작년 방송에서 말씀드린 듯이 신축년 운세가 그야말로 순풍에 또 반드시 잘 나간다. 그리고 여러분은 정동원 군이 타고난 사주가 얼마나 좋은지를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뭐 현실로 봐도 어린 나이에 너무 잘 나가죠. 근데 실제 사주를 찬찬히 뜯어보아도 사주가 아주 기격입니다.
자, 정해생 돼지띠가 15살이죠. 그 계묘월에 봄철에 임자일주입니다. 봄철에 강물이죠. 강물인데 해자가 있고 자진이 이렇게 해가지고 강물, 물바다 사주입니다. 물바다. 그냥 강물이 아니고 바닷물이 너무 넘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닷물이 있는데 요 화가 하나 있죠. 요거는 정임으로 목으로 변합니다. 나무로 변하고, 이 토가 한 개 있죠. 토는 자진으로 수국으로 변합니다. 자, 여러분 알다시피 임자는 양인 칼이죠. 자기 자신이 칼을 한 자루 차고 있습니다. 이 갑진은 백호죠. 백호. 백호살이 이 토국수하니까 편관이죠. 편관. 이거는 전쟁터의 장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인 합살하죠. 합을 하면은 양인의 백호살의 이 기운을 칼을 함부로 못 쓰도록 이렇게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수가 좋은 칼을 한 자루 차고 있는 사주다. 근데 그 기세가 굉장히 신강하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잘 나간다. 또 특히 이 사주에서는 중요한 게 물이 강하는 신강한 사주니까 굉장히 신강하죠. 신강하니까 강한 물을 빼주는 목이 상관이죠. 용신입니다. 이게 상관인데 상관격에 용식상격, 용신이 이 목이 이렇게 목이 용신이다. 그러니까 쉬운 말로 엄청난 물의 세력을 수생목 수생목 해가지고 사주의 운기의 흐름을 잘 바꾸어준다. 그리고 아까 설명대로 이 목하고 수로 바뀌니까 수목으로만 이루어진 사주죠. 그럼 이는 사주는 금이 도와주는 게 좋고 또 물이 나무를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목수 금이 길하고 토화는 흉합니다. 이렇게 강물 사주에 토가 오면 오히려 제방이 무너지고 물이 흙탕물로 변해서 좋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사주에 양인과 백호살이 있는데 인성이 없죠. 금이 없죠. 요 백호살 칼과 장수가 있는데 만약에 인성이 있었으면은 권력기관에 아주 출세할 텐데 인성이 없고 여기에 상관이 천을귀인입니다. 길신 중에 최고의 하늘에 복을 탄 천복을 타거나 천이기에 상관은 재주재능이죠. 그래서 연예인으로 대성하는 사주다. 연예인. 근데 보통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연예인도 뭐 나이가 좀 들어서 20대 넘어서 30대 이럴 때 대성하지만은 이 사주는 어린 나이에 할아버지 밑에서 노래 약 한 1년 정도 색소폰 6개월 정도 해가지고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가지고 인기상 받고 해가지고 조금씩 이름을 알리다가 이 목대운이 용신이죠. 13살까지 요 대운에서 발복한 겁니다. 요 대운에서 수생목 이렇게 설기를 잘해가지고 하는 일마다 유명세를 타고 세상에 이름을 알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좋은 사주죠. 여러분, 요즘 왜 제왕절개하고 좋은 이름 지어주려고 다 했습니까? 이렇게 좋은 사주를 자식이나 후손에게 물려주려고 다 택일하고 비싼 돈 주고 좋은 이름 지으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정동원 군은 이 대운도 어려서부터 이거 4세부터 13살까지 엄청 이 좋은 대운을 만났죠. 그러니까 자연히 일이 술술 풀리는 겁니다. 하나 배우면은 10개를 알고 10개를 알면은 20개를 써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 수생목, 수생목. 용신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또 대운에서도 이렇게 도와주죠. 그러니까 저절로 그냥 일이 잘 풀린다. 자, 지금은 이제 15살이니까 작년부터 신축대운이죠. 금생수 해주죠. 금생수. 그러니까 이 좋은 대운에 와 있죠. 그리고 이 축토는, 토는 나쁠 것 같죠. 나쁠 것 같지만 아직 토운은 안 오지만 그래도 해자축 이렇게 수국을 수국으로 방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토가 아니고 물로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24 경자대운이 너무 좋죠. 이제 아주 지금보다 더 출세 가도를 달리는 것입니다. 자, TV조선과 계약이 9월 16일 날 끝납니다. 자, 지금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임영웅, 이찬원 등이 이 계약이 끝나면은 타 회사하고 계약금이 뭐 100억 이는 보도가 따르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실제로 CJ엔터와 100억 계약설이 보도되고 있고, 이찬원도 뭐 그런 소문이 들립니다. 그러면 아무리 학생 신분이라도 정동원 군도 TV조선과 계약이 이제 끝납니다. 9월 16일 되면은 뭐 재계약을 하든지 어디 다른 뭐 원소속사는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또 몸값이 그야말로 이제 엄청 올라가겠죠. 그리고 또 금년에 신축년이죠. 신축년. 금년에 신축년에 또 운이 좋으니까 금생수하고 해자축 수국으로 해가지고 대발할 운이니까 연말에 아마 가요시상식 등에서 또 큰 상을 아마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방역 수칙을 완화했죠. 그래서 다음 달부터 아마 대중가요 콘서트도 가능하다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트롯 식스맨 포함해서 정동원 군도 콘서트장에서 현장에서 다시 직접 얼굴을 볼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정동원 군 사주는 단순하면서도 아주 깊이 있고 하니까 명리학을 공부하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연구 대상입니다. 명리학을 공부하는 배우는 입장에서는 정동원 군 사주를 보면은 어째서 이 귀격 사주다 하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정동원 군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러분도 무료 사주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